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에 관한 내용 며칠 전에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오늘도 이전에 전해드렸던 내용 짧게 먼저 전해드리면서 성능 부분에 관한 추가적인 내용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서 이번 S 이십삼 울트라의 Geekbench 파이브 벤치마크가 유출됐었고, 싱글 코어는 천오백이십일 점, 멀티코어는 사천육백팔십구 점으로 꽤 높은 점수로 벤치마킹 되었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Twitter 아이티유츠가 아이스유니버스에 따르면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 칩셋 같은 경우 전력 효율성 부분에서 아주 크게 개선이 될 것이고, 이번 아이폰 십사 기본 라인업에 탑재가 된 에이 피프틴 바이오닉보다 전력 효율성이 훨씬 개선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타임도 기존보다 더욱 길어질 것으로 보이고, 발열 제어 부분에서도 아주 크게 개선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아이티 매체 테크레이더에 따르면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에는 기존 루머 내용대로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램이 탑재가 되고 유에프에스 사 점 영 storage를 탑재할 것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실제로 이번 스냅드래곤 에잇 이 세대에서 새롭게 엘피디디알 파이브 엑스램을 지원하는 부분도 아이티 매체 기즈차이나를 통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의 외형 부분에 관하여 새롭게 언급된 내용 전해드리자면, 이전에 이번 S 이십삼 시리즈에서 에스 이십삼와 S 이십삼 플러스 같은 경우 베젤이 기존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플러스보다 조금 더 두꺼워질 것이라고 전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이스유니버스를 통해 이번 S 이십삼 기본 모델에서 베젤이 어떻게 보일지 예상 렌더링이 다시 한번 더 공개가 되었는데, 체감적으로 많이 두꺼워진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기존에 언급된 내용에 따르면 이번 S 이십삼 기본 모델 기준으로 상하단 양옆 모두 기존 베젤에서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정도 더 두꺼워질 것이라고 언급된 바 있습니다. S 이십삼 울트라 베젤과 외형 변경 부분에 대해서도 추가로 언급이 되었는데, 전면 베젤 같은 경우 여전히 상하단 양옆 베젤이 균일하지 않고 하단 베젤 부분이 에스 이십이 울트라처럼 두꺼울 것이라고 언급이 됐었지만, 이전에 캐드 도면 기반 렌더링을 제작했던 유출가 온릭스에 의하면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비교했을 때 하단 베젤 부분이 아주 약간 줄어든 게 확인되었고, 상단 부분에 있던 메탈 프레임 부분도 얇아지게 되면서 실제로 봤을 땐 체감적으로 베젤이 많이 얇아진 느낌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비교 사진을 확인해 보시면 실제로 에스 이십이 울트라의 상단과 하단 부분의 메탈 프레임이 두꺼워 보이는 반면 에스 이십삼 울트라의 상단 하단 부분의 메탈 프레임은 굉장히 얇아 보이며 모서리 부분도 아주 약간 둥그러진 것으로 보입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 테크투데이를 통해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